무제한으로 콜롬비아 원두와 얼큰하게 빵 터지 세상을 연결하는 세... 아, 연병을 하네. 아, 세상하고 대체 몇 번을 연결을 하는 거야. 아, 이제, 이제 그만해. 끝! 케이씨씨 창호!
조금 설명드리면, 아, 그냥 갈까요?
아, 그냥 가죠. 아, 그냥 가요.
네. <laughs> 질문 다른 데로 안 빠지고 직진으로 그냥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광고에 대한 반응이 되게 뜨거운데요.
아,
어, 이 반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죠.
남들이 모르는 나만의 연기 습관이 있다면?
없어요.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명대사가 있으실까요?
없어요.
그리고 많은 패러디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다면 어떤 장면이실까요?
글쎄요, 뭐, 없는 것 같은데, 진짜로.
개인적으로 그 꽃을 든 남자
가 장난이 아닌데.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사실 안, 정환이하고 이제 친하니까 그걸 안정환이가 찍었더라고요. 아, 정환이가 이걸 보고 얼마나 나를 우습게 볼까.
광고 속에 패러디가 많이 등장하는데 총 몇 개의 패러디가 이루어졌을까요?
너무 많이 찍어서 짜증만 많이 나가지고, 아, 그냥 빨리빨리 해. 끝내고 집에 가게. 그게 내 본심이었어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다면?
발톱의 때라든지 뭐 발가락 움직임,
가장 어려웠던 연기는 혹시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멜로.
멜로.
그건 지금도 집사람하고 어려워요.
케이씨씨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가 있다면?
케이씨씨요? 네. 기존의 그런 딱딱한 이미지, 차갑고 창호라는 거, 아, 그런 쪽으로 많이 다가선 것 같아요. 이게 잘 풀려서 이렇게 먹고 사는 거지. <laughs>
다음번 케이씨씨 광고를 찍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저는 입금되면 다 해요.
수상이 가능한 관객 팔만 영화, 상 하나도 못 받는 백만 영화.
백만이죠. 재밌는 영화를 만들고 싶어요. 그냥 재밌는 영화 죽는 날까지.
할 수 있다면 우주여행 혹은 태평양 심해여행.
우주여행이죠. 우주여행이 더 비싸잖아요. 우주는 뚫려 있는 거고 심해는 갇혀 있는 거고. 물을 일단 무서워해요. 불 끄는 것도 무서워해요.
능력이 생긴다면 일 분 전 과거로 돌아가는 능력, 일 분 후 미래로 가는 능력.
일 분 후 미래로 가는 능력.
복권이 당첨되면 나 이외의 사람에게 말한다, 안 말한다.
하죠. 어차피 다 알아. 동네 개도 알아. <laughs> 뻔히 다 알 걸 감춰서 뭐 할 건데.
잠 안 자도 멀쩡함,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찜.
아무리 먹어도 살았지. 전자의 조건보다 나은 것 같아서.
알람 설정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 뭐가 이렇게 많어. 어. 케이씨씨 유튜브 채널 좋아요, 뭐, 뭐죠? 케이씨씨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